MHW-3BOMBER 커피 탬퍼, 일정한 압력 충격 에스프레소 탬퍼, 바리스타 커피 액세서리, 4 용수철 부하 탬퍼, 51mm, 53mm, 58mm, 97,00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HW-3BOMBER 커피 탬퍼, 일정한 압력 충격 에스프레소 탬퍼, 바리스타 커피 액세서리, 4 용수철 부하 탬퍼, 51mm, 53mm, 58mm, 97,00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HW-3BOMBER 커피 탬퍼, 일정한 압력 충격 에스프레소 탬퍼, 바리스타 커피 액세서리, 4 용수철 부하 탬퍼, 51mm, 53mm, 58mm, 97,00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HW-3BOMBER 커피 탬퍼, 일정한 압력 충격 에스프레소 탬퍼, 바리스타 커피 액세서리, 4 용수철 부하 탬퍼, 51mm, 53mm, 58mm, 97,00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